안녕하십니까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평당 25만원에 먼 바다와 비양도가 잘 보이는, 하지만 주변에 스멜이 좀 날 수도 있는 투자용 귤밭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네. 오늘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한림읍 명월리가 되겠습니다. 그냥 평당가가 저렴해서 나왔고요. 로드뷰로 이제 본 거랑 또 현장에 온 거랑 항상 물건이 좀 다르거든요. 막상 나왔더니 먼 바다도 아주 잘 보이고 비양도도 저 한켠에 잘 보이는 그런 현장입니다. 지금 귤밭으로 돼 있는데요. 이 소장 요번에 새 옷을 샀습니다. <laughs> 항상 칙칙해 보여서. 근데 쇼핑을 굉장히 싫어하다 보니까 쿠팡으로 동시에 한 10개 정도 주문해서 5개 입고 5개 반품, 필요한 것만. 근데 제가 항상 가면 개들이 많이 짖어요. 그건 그렇고 귤밭 안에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귤밭이 되고요. 아마 저 뒤쪽에는 개가 저렇게 짖는 걸로 봐서 개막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제 멍멍이들 빼고도 뭐 소막사, 돼지막사, 예, 다 있습니다. 다 있는데, 와, 근데 땅이 와서 보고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지금 제 차 있는 그 자리에서 바다를 보면은 바다가 정말 very nice하게 잘 나옵니다. 예, 비양도까지도 이게 화면에 줌이 많이 안 되니까, 예. 저기도 비양도도 보이고 바다도 굉장히 잘 보이는, 예, 그런 땅인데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앞부분은 지금 계획관리 지역으로 돼 있고 뒷부분은 이제 보전관리로 돼 있거든요. 예. 아무튼 상황이 그렇고, 도로는 이제 3, 4m 정도. 한림읍사무소 수도랑 이제 건축 도로 관련해서 물어봤는데 건축에 크게 지장은 없고요. 이게 40mm 수도관이다 보니까 집이 한 두 채 이상 들어가는 거는 수압이 좀 딸릴 수 있대요. 그거 참고해서 건축은 가능하지만 약간 투자용 매물로 보셔야 될 거고, 여기가 이제 드론 영상 보면 알겠지만 주택용으로 하기에는 약간의 이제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죠. 예, 바람 방향에 따라서 냄새가 났다 안 났다 하니까, 예, 그냥 냄새가 난다고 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그런 토지고, 전체 이제 평수가 약 한 4,369평 정도 되는데 평당 가격을 이제 25만 원에 책정을 했고요. 투자용이라든지 본인이 이 용도에 맞는 분이 계시면 제주도에 요즘에 평당 50만 원 이하의 건축이 되는 땅은 사실 구하기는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설령 건축이 된다 하더라도 추가 비용이 너무나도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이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이 소장이 이제 거래를 좀 물론 많이 하긴 하는데요. 제주도 땅에 대해서 좀 이해가 없다 보니까 매수자분들이 제주도 땅을 뭔가 택지지구 안에 택지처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외곽지의 토지 특성상 원래는 이게 다 농지거나 임야잖아요. 그러면 사람이 살기에 필요한 기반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. 그냥 농가주택 한 채 지을 정도의 용량인데 본인들은 뭐 두 채, 세 채 건물을 크게 짓겠다 하면 추가로 들어가는 증설 비용은 당연히 매수인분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토지주한테 부담을 시키는 거죠. 그거를 저희가 중간에서 상식적으로 어렵다 말씀을 드리면 중개사한테 또 굉장히 서운해합니다. 근데 저희는 엄연히 이제 중간에서 교통정리를 하는 사람이죠. 예. 실무적으로 많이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건 맞고 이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도 본인의 의지가 너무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. 예. 그런 분들은 제주도에 적응하기 아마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
토지를 매입해서 내가 건물을 짓는다는 건 어느 정도의 좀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움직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뭐 교과서대로 A는 A다. 예, A는 A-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죠. 예, 아무튼 뭐 헛소리였고요. 저도 지금 건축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상외로 변수가 너무 많아요. 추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상상하지 못했던 데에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넉넉하게 마음을 갖고 현장 상황에 맞게 움직이실 생각을 하셔야지, 딱딱 생각한 그 네모 안에 금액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분들은 좀 건축을 하기가 어렵지 않을까, 예, 그 예상이 듭니다. 잡소리가 오늘 좀 많았습니다. 예, 입구에 지금 다 귤밭이고요. 제가 보기엔 한 6년, 7년 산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 나무 높이면. 그러니까 아마 이게 임차인이 관리를 하다가 좀 관리가 안 되는 상황 같아요. 이 안쪽에 이거 비닐하우스 포함해서 지금 귤밭 이거 전체인데요. 굉장히 크죠. 그러니까 4,300평 중에 일부는 귤나무가 지금 없는 쪽도 있어요. 입구부터 해가지고. 예. 이게 차가 들어와서 귤을 싣고 가기 참 좋은데 풀이 좀 자라 있습니다. 이거 애초기로 지금 다 벨 때가 됐는데 안 베고 있네요. 아무튼 귤 농사를 하고 싶은데 제주도의 귤밭들 보통 평당가가 도로나 입지 조건 좋으면 다 60, 70만 원에서 100만 원 하는 귤밭도 많아요. 그래서 진짜 어느 정도 농사 생각이 있으시고 주변에 이런 농장들도 나중에 다 덴마크식으로 스마트팜이 되겠죠. 언젠가는. 그러면 지금처럼 좀 스멜도 잦아들 거고, 예. 여러 각도로 좀 생각을 해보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 건축은 한림읍사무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40mm 수도관에 건축하는데 도로는 문제가 없고요. 중간에 이제 녹록길들은 사도라든지 지적상 도로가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거 반드시 확인을 하시려면 처음부터 조금 찝찝하다 그러면 건축 설계사무소에 비용을 주고 가설계 몇십만 원 주고 하시면 돼요. 예, 그 비용을 아까워서 나중에 또 후회를 하시지 말고, 내가 뭐 한 채 짓겠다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뭐 두 채, 세 채 좀 디테일하게 건물을 들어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장에서도 먼바다가 살짝 나오는 걸로 봐서, 예. 아, 스멜만 안 나면 땅이 너무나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이쪽은 주변에 임야들이 좀 있어서 아마 보존관리로 돼 있는데, 보존관리 지역이라 그래서 무조건 건물을 못 짓는 거 아니거든요. 지금 제주도의 타운하우스 중에 보존관리 지역에 건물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. 주택을 짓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. 다만 높이 제한이라든지 2층까지 이렇게 제한이 좀 들어가는 사항이 있고, 이런 땅 같은 경우에는 차후에 투자용으로 놔뒀다가 개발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주변에 멍멍이들과 소, 예, 꿀꿀이들도 있다는 거, 그거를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한림읍 명월리 감귤 과수원과 앞쪽에 임야가 살짝 붙어있는, 예, 물건 정리해 드릴게요. 면적은 4,369평입니다. 평방으로는 14,443제곱미터고요. 평당 가격은 25만원에 예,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먼바다가 잘 나오고 도로 여건, 뭐 건축도 가능한 토지고요. 당장은 좀 투자용이라든지 감귤 과수원을 좀 활용하면서 좀 특수 목적으로 활용하실 분들에겐 좋습니다. 경관이 잘 나오는데 너무나 아쉬운 땅이 돼요. 예, 그 스멜 때문에요. 아무튼 그렇고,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한 반 정도 되고 뒤쪽에 보전관리 지역이 반이 돼요. 예, 보전관리 지역이라고 해서 건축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. 예. 그러니까 임목본수도가 50%가 넘어가거나 주변에 이제 문화재가 걸릴 경우에는 건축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정말 디테일하게 건축 여부를 궁금해 하실 때는 반드시 설계사무소에 가설계를 좀 떠보라고 하고 싶어요. 뭐 농가주택 한두 채, 한 채 정도 짓는 건 크게 문제가 없죠. 근데 이 외곽지 토지의 특성상 원래 건물을 짓도록 만들어진 택지가 아니란 말이에요. 예, 임야나 전 상태였기 때문에 반드시 기반시설이 좀 딸릴 수 있다는 거, 예, 그렇게 요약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날씨가 점점 화창해지고 저희 현장에도 벌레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예, 늘 여러분들의 좋은 물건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이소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